자, 이천십일 년 고이 구월 나형 모의고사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 이상의 자연수 k에 대해서 집합 에이케이가 어떻게 정의가 되어 있죠? 문제를 살펴보면 여러분들 아실 수 있지만 x를 모아놓은 거다. 그런데 어떤 x를 모아놨는지가 이 조건제시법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로그 케이엑스가 유리수가 되게 만들어야 하고요. 여기 x라는 친구가. 그 다음에 이 x의 범위는 어떻게 한정이 되어 있냐? 자연수인데 이보다 크거나 같고 백보다 작거나 같아야 한다. 자, 요거 참고하시면, 자, 요게 정리를 일단 머릿속에서 하셔야 돼요. x를 모아놓은 것이고 이 x는 이보다 크거나 같고 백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인데 결국에 로그 케이엑스를 유리수로 만들어야 된다. 자, 요 k는 아래 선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체적으로 주어집니다. 자, 이 선지를 바로 넘어가서, 이 선지로 바로 넘어가서 여기 에이이, 이 k자리가 이로 주어져 있을 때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하는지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 에이케이가 의미하는 게 무엇인지 좀 구체적으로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로그 이의 x가 유리수가 되게 만들고 이보다 크거나 같고 백보다 작거나 같은 걸 모은 게 바로 이 에이투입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요거는 되게 간단하죠. 유리수가 되게 하는 이보다 크거나 같고 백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는 이의 거듭제곱 뿐이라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의 거듭제곱 뭐 있죠? 이보다 크거나 같고 백보다 작은 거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이의 육제곱인 육십사까지 있죠. 그래서 총 여섯 개가 있다는 걸 확인을 했고 기역은 맞는 선지가 됩니다. 자, 이런 정신에서 이어서 니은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니은 보시면은 엔에이 쓰리 그리고 엔에이 나인 그리고 엔에이 이십칠 그리고 엔에이 팔십일을 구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각각 한번 살펴보시면 로그 삼의 x 어떻겠습니까? 이 x자리에 올 수 있는 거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백보다 작은 거 삼, 구, 이십칠, 팔십일 몇 개예요? 네 개죠. 그래서 이 친구는 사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엔에이 나인은 어떻습니까? 자, 엔에이 나인은 로그 구의 x인데, 자, 요 구 같은 경우는 삼의 제곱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x에 올 수 있는 게 뭘까? 조금만 생각을 해보시면은 여기가 유리수만 되면 돼요. 유리수. 그런데 요 삼의 제곱에서 이는 바깥으로 나갈 수 있잖아요.
자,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로그의 기본적인 성질이니까. 자, 그러면 이분의 일은 그래, 유리수니까 나갔다 치고 요 x만 유리수가 되게끔 만들면 돼요. 로그 삼의 x가. 자, 그래서 삼의 거듭제곱 형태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삼, 구, 이십칠, 팔십일 총 네 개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요것도 네 개다. 그러면 이십칠이라고 다를까요? 로그 이십칠의 x는 어때요? 삼분의 일의 로그 삼의 x잖아요. 그쵸? 똑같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사가 나오고 요것도 삼의 네 제곱이니까 결국에 결과가 똑같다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니은도 맞는 선지가 되고요. 마지막으로 디귿만 살펴보겠습니다. 자, 디귿을 보시면 좀 재미있는 표현이 나와 있어요. 에이엠과 에이엔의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면, 그러니까 공통인 원소가 있다는 거죠. 공통인 원소가 존재하면 집합 에이엠과 집합 에이엔이 같다. 이런 결론을 끌어낼 수 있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엠과 에이엔의 공통 원소라는 거는 자, 이 K 자리에 M이 들어가든 N이 들어가든 어떤 X가 있어가지고 이보다 크거나 같고 백보다 작거나 같은 어떤 X가 있어가지고 요게 유리수가 되게 한다는 것이죠. 자, 요 친구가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여러분들 집합 배우셨죠? 어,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무슨 결론을 얻을 수 있냐면, 자, 요 X라는 거는 에이엠에도 에이엔에도 속하는 원소이니까 이게 유리수라는 거예요. 그리고 얘도 유리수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식을 어떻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게 되냐면 좀 올려볼게요. 자, 이 유리수를 뭐 P라고 하고 이 유리수를 Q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X는 M의 P제곱이기도 하고 N의 Q제곱이기도 한 거예요. 그렇죠? 자, 이렇게 우리가 좀 필요한 식을 정리를 해봤고, 그 다음에 요거를 한번 이끌어내 볼 거예요. 에이엠제곱이 A, 아, A의 M이라는 집합이 A의 N이라는 집합이랑 같은지. 자, 요거 체크할 때는 요 관점을 아셔야 돼요. 첫 번째, 에이엠, 집합 에이엠과 에이엔이 같다는 거는 이 일 번, 이 번과 같습니다. 에이엠이 에이엔에 포함되기도 하고 에이엠이 에이엔을 포함하기도 하고. 자, 포함한다는 건 어떻게 보입니까? 여기에 속하는 원소가, 임의의 원소가 여기에도 속한다. 임을 보이면 되는 거예요. 자, 해봅시다.
자, 에이엠에 속하는 y라는 원소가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 y라는 친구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죠? m의 s 제곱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여기서 s는 뭐냐면 유리수예요. 유리수. 자, 그래서 y를 m의 s제곱 이렇게 표현하면은 이 에이엔이라는 집합에도 이 y라는 게 속하는지 그거를 테스트를 해보면 되죠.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위에서 구한 조건을 잘 활용을 해 주셔야 합니다. 자, y는 m의 s제곱이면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할 수 있냐면 m은 y의 s분의 일제곱이다. 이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형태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y의 s의 p제곱 이렇게 하면은 m의 p제곱이 되고 이게 다름 아니라 뭐가 되죠? x가 되죠. 그래서 y의 s분의 p제곱이 m의 p제곱이고 그것이 바로 x이다. 이런 결론을 얻어낼 수 있고 x는 뭐라고 했죠? 공통원소라고 했죠. 자, 이 공통원소는 말 그대로 에이엔의 원소인 거예요. 그래서 y의 S, s분의 p제곱이 여기에 원소라고 할 수 있죠. 자, 에이엔의 원소라고 할 수 있으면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요 친구도 요 친구의 원소이면, 그러니까 요게 말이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 얘는 유리수니까, 유리수분의 유리수, 유리수죠. 유리수니까 사실은 이 y 자체가 우리 아까 니은 풀면서 기억했던 인사이트 요거의 거듭제곱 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n의 거듭제곱 이런 형태로 표현이 된다 이거예요. y가. 그래서 요 방향이 증명이 됐어요. 그런데 이 방향이 증명된 거랑 똑같은 논리로 요 방향도 똑같이 증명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것만 기억을 하시면은 결국에 집합 에이엠과 집합 에이엔이 같다는 결론을 이끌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디귿은 맞는 선지이고요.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